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잠깐 기도하고 우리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두 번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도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어리석고 게을러서 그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며 살았습니다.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의 보혈로 회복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월요일이 지나 화요일에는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아, 특별히 비유를 들어서 뭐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라든지 혼인잔치의 비유를 들어서 가르쳐 주셨고요. 또 사람들이 질문을 했습니다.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나요? 부활은 어떤가요? 계명은 뭐가 큰가요? 이런 질문들에 대하여 예수님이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제일 큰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 율법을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느 게 큰지 물었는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었는데 언제 처음 주었을까요? 그것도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시내산에서 줬죠. 성막을 줄 때 율법도 같이 주었습니다. 그전에는 율법이 없었습니다. 성막, 성막을 주실 때 십계명도 주셨고 여러 가지 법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난 지 한 삼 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했는데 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십계명이고요. 그 다음에 뭐 도덕법, 사회법, 제사법, 또 여러 가지 규례들을 주셨습니다. 율법이 뭘까요? 율법이 뭔가요? 율법을 하나님 왜 주셨을까요? 율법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잘 사는 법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의무가 아닙니다. 이렇게 살아야 돼. 의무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교회 다니면 이래야 돼. 하나님 믿으면 이래야 돼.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거야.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거야. 그것이 율법입니다. 한국말 중에 잘못된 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잘 산다. 무슨 뜻이죠? 돈 많은 사람 보고 잘 산다 그러죠? 잘 사는 겁니까? 돈 많으면 잘 사는 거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잘 사는 게 돈 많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 사나요?
모르죠. <laughs> 나도 몰라. 누가 와서 물어요. 어떻게 하면 잘 사나요? 젊은 사람들이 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사나요? 자식이 묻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떻게 하면 잘 사나요? 나도 몰라. <laughs> 그죠? 열심히 살아도 모르죠. 우리도 잘 모릅니다. 제가 조카가 대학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일 학년짜리한테 물었어요. 이제, 이제 대학생, 대학생이 됐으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뭐 할 거냐 그랬더니 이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돈 많이 주는 직장 들어갈 거래요. 황당하지 않으세요? 거기, 거기 직장 들어가면 뭐 할 건데? 그랬더니 어, 좋은 집 사고 외제차 타고 여행 많이 다닐 거래요. 그게 인생의 목적이 되면 참 어떨, 어떨까요? 불행해 보이지 않습니까? 인생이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어떻게 하는 게 잘 사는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율법을 주신 것은 잘 사는 법을 주신 거예요. 이렇게 살면 행복하다, 이렇게 살아라 라고 주신 것이 율법입니다. 돈 많이 벌면 잘 사는 건가? 돈 많이 벌어도 얼마든지 인생 잘 못 살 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 잘 사는 건가요? 내 마음대로 살다 보면 늙어서 고생하죠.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 그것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삶의 기준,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법, 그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내 백성이 되었으니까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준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법을 지켰다가 나중에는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그 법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그 이후로 돌아와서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그 유대인들은 율법의 의미를 모르고 그냥 형식적으로 지켰어요. 그냥 의무로 지켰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오늘 본문에 보면 묻습니다. 어느 계명이 제일 큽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네.
온 율법과 선지자라는 말은 뭐냐면 율법은 모세 오경을 말하는 거고요. 선지자는 선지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계명이 구약 전체의 핵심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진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성경이 두꺼워서 어려울 것 같지만 그 내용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그것이 성경의 핵심이고 기독교 진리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잘 사는 법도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잘 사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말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이고요. 이웃에 대한 사랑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알려주셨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첫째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둘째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해 주셔서 유대인들이 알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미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율법 교사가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더냐? 그랬더니 그 율법 교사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백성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것이 첫째고 이것이 둘째다라고 말했을 때 서기관이 또 이렇게 이어서 대답을 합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알, 알았어요. 그, 그 두 가지 계명이 제일 크다는 것도 알았고 그것이 제사나 제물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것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뭘까요? 그렇게 안 사는 거예요. 우리도 잘 사는 법 아는데 문제가 뭘까요? 그렇게 못 사는 거죠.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거죠. <laughs> 네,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도 문제가 그거죠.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것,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근데 거기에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잘 사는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지 못했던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알, 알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고 오직 나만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것이 중요한 계명이라는 걸 알았지만 오히려 더 다른 것에, 다른 계명들 지키느라 다른 것에 더 관심을 보여서 딴 것에만 열심히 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신앙생활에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아무 의미 없는 종교활동입니다. 가인의 제사같이 하나님께서 전혀 받지 않은 그런 종교적인 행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셋째는 이웃 사랑하는 것도 알기만 했지 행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이와 유사한 본문이 어디에 나오냐면 그 선한 사마리아 여인, 아, 사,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비유를 들 때 그 앞에 나오는 말씀, 대화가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러면 누가 네 이웃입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어주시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그렇게 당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첫 번째 우리는 회개를 하면 좋겠는데 사랑 없었음을 우리가 회개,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정말 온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 사랑했는가? 우리가 예배 드렸지만 예배 드릴 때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가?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정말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따랐는가? 우리가 회개하면 좋겠고요. 이웃을 내 자신처럼 그렇게 사랑하지 못했던 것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지 못했던 것, 남을 더 사랑하지 못했던 것, 그것을 우리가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의 사랑보다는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사랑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 것 많이 있죠. 너무 열심히 살아서 사랑하지 못했던 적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랬던 것을 우리가 오늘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랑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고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더 관심을 보이고 더 많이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나게 해달라. 그것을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그 사랑을 행하지 못했던 것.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예배와 말씀과 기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지 못했던 것 회개하면 좋겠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던 것, 이웃을 돌보지 못했고 베풀지 못했고 나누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회복받으면 좋겠는데요. 그렇게 우리가 회개하고 난 다음에 회복시켜달라고, 사랑을 회복시켜달라고 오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은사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을까요? 사랑이 없습니다. 제가 부부싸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제 속에 사랑이 없더라고요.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합니다. 사랑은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은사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주십시오. 사랑의 은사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이웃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은사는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가 그것을 실감할 수 있고 그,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회복받으면 좋겠고요. 또 사랑은 열매입니다. 우리가 회복받아서 나 자신이 회복받아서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도 그 사랑의 회복으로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또 우리나라도 그 사랑을 회복해서 서로가 품어주고 서로를 챙겨주고 서로를 돌볼 수 있는 그런 나라, 정말 지도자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국민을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랑이 가득한 나와 교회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회복시켜달라고, 그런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우리 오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찬송가 우리 함께 부르고 난 다음에 우리, 우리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통성 기도하고 난 다음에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